음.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갈매기 금방 내려왔는데 제가 이상 꼴랑꼴랑합니다. 동풍이 많이 불어가지고 엊그저께는 전혀 입질도 없대요. 오늘 다시 한번 또 내려와 봤어요. 그래서 원투 낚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미끼는 역시 홍고시하고 그 새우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과연 이렇게 꼴랑꼴랑한지 못 줄란가 모르는 건데요. 아, 엊그저께는 너무 수온도 차고 동풍이 되게 불어서 전혀 입질이 없대요. 자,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한번 해주시고, 구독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잊지 마시고 구독 한번 꼭 눌러주십시오. 자, 오늘도 열심히 해보고 올랍니다. 아, 오늘 고기 묻어질란가 안 묻어질란가 모르겠지만 이게 어복입니다. 어복. 아, 너무 힘드네요. 엊그저께 동풍 불어갖고 진짜로 고기 한 마리, 딱 용치 한 마리 잡고 방생했습니다. <laughs> 자, 오늘도 열심히 한번 해보고 어복이 좀 있을란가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아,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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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뭐가 온 것 같아. 우, 열기, 열기 바늘에 뭐가 안 나. 큰일 튕겨 났는데, 이놈이 꾹꾹 막, 꾹꾹 들어갑니다. 뭐냐? 뭐냐, 뭐냐, 우와. 우. 우와. 첫수 열기. 와, 씨알 좋네요. 야, 잠시 쉬러 화장실 한번 들어가려고 막 들어갔었거든요. 근데 막 박는 거예요, 열기가. 아, 씨알 좋네요. 접도 감성이만 하네. 좀 더 커본 것 같아요. 씨알 좋습니다. 오! 뭔가 왔어. 오! 뭐냐? 와, 뭐냐? 와, 또 오래간만에 입질 오는데. 뭔가 왔어. 오! 뭐냐? 와, 또 오래간만에 입질 오는데. 와. 뭐 올라오냐, 뭐가. 야, 썬팽 올라옵니다. 썬팽이. 아, 어렵네요. 확실히 물속이 좀 차서 동풍이 불어도 물속이 따뜻한 고기들이 나오는데 썬팽이 없네요. 쏨뱅이. 이야, 쏨뱅이 진짜 좋네요. 장갑 쓰고. 자, 오늘 동풍이, 오늘도 동풍이 너무 많이 붑니다. 동풍이 불어도 수온이 따뜻하면 고깃발이 좋은데 수온도 차갑고, 봐보십시오, 너울. 저 보이시죠? 저 너울 보이시죠? 저렇게 너울이 있어보면 고기들이 있어도 안 뭅니다. 일단 수온이 차보니까. 그래서 오늘도 일찍 정리하려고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없어요, 없어요. 열기하고 쏨뱅이만 잡았는데 한 마리씩. 확실히 추, 수온이 차니까 고기 입질이 또 끊기네요. 동풍 불어서. 네. 자, 이렇게 홍곳이 뭐 크릴새우 안 먹을 때 다 먹습니다. 고기들이 안 움직이니까 이럴 때는 낚시가 무지하게 어렵습니다. 자, 다음엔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